가을은 풍성한 수확의 계절로 다양한 제철 음식들이 우리의 식탁을 채웁니다. 이 시기에 섭취하는 음식들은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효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러한 음식들은 노화 방지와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을의 제철인 음식들을 소개하고 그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홍합. 홍합은 건강에 유익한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해산물로 특히 아연과 철분의 함량이 높아 면역력 증진과 피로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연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강화하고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홍합을 섭취하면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홍합에는 철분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 특히 철분 결핍으로 인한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철분은 적혈구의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체내 산소 운반과 에너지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피로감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홍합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홍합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홍합은 맛과 영양을 동시에 제공하는 훌륭한 해산물로 찜, 국물 요리 또는 파스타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도토리. 도토리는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한 건강식품으로 특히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도토리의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유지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주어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도토리에는 여러 가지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 신체 기능을 지원합니다. 특히 칼슘, 마그네슘, 철분 등이 풍부해 뼈 건강 및 혈액순환에 기여합니다. 그 외에도 도토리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노화 방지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합니다. 도토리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며 찌개, 전 또는 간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순무. 순무는 가을철에 특히 맛이 좋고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채소입니다. 순무의 가장 두드러진 영양소 중 하나는 비타민씨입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순무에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 과정을 촉진하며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주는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전반적인 소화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순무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만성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순무는 샐러드, 찌개, 볶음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건강한 식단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고등어.
고등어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으로 심혈관 건강에 많은 효능을 제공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효과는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고등어는 단백질도 풍부하여 근육 건강을 유지하고 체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은 신체의 세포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또한 고등어에는 비타민 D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고 뼈의 밀도를 높여 골다공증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생성되지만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고등어는 구이나 조림으로 조리하여 맛있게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요리와 잘 어울립니다. 다섯 번째, 키위. 키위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로 건강에 많은 효능을 제공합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또한 비타민씨는 피부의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이어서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키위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키위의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키위의 아크티니딘이라는 효소는 단백질 소화를 도와 소화불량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키위는 낮은 칼로리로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적합합니다. 또한 키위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키위는 생으로 먹거나 스무디, 샐러드에 추가하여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대하. 대하는 가을철에 특히 맛있는 해산물로 고유의 단맛과 함께 다양한 건강 효능을 제공합니다. 대하에는 글리신이라는 아미노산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이로 인해 단맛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글리신은 또한 신경 전달 물질로 작용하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대하의 카로틴과 키틴 성분은 체내 콜레스테롤 배출을 도와주고 심혈관 건강을 증진하는 데 기여합니다. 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키틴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소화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대하에 포함된 아스티잔틴 성분은 뇌 노화를 늦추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스티잔틴은 뇌세포 보호에 기여하며 인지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하는 찜, 구이 또는 다양한 해산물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고구마. 고구마는 항산화제가 풍부한 건강식품으로 특히 안토시아닌과 카로틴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카로틴은 비타민 A의 전구체로 시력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구마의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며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는 낮은 칼로리로 영양가가 높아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적합합니다. 고구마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며 쪄서 먹거나 구워서 간식으로 즐기거나 스프와 샐러드에 추가해도 좋습니다. 이처럼 고구마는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여덟 번째, 굴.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만큼 영양가가 높은 해산물입니다. 굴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회복하는 데 필수적이며 체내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굴에는 아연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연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지원하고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굴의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기여합니다. 굴에는 비타민 A와 E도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세포 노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A는 시력 건강을 지원하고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굴은 신선하게 먹거나 찜, 조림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영양을 보충하기 좋은 해산물입니다. 아홉 번째, 꽃게. 꽃게는 칼슘이 풍부하여 뼈와 치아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칼슘은 뼈의 밀도를 높이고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어린이와 노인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꽃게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 건강한 체중 관리를 도와줍니다. 또한 꽃게에는 타우린이 포함되어 있어 숙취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타우린은 간 기능을 지원하고 에너지 대사에 도움을 주어 피로 회복에도 기여합니다. 꽃게의 껍질에는 키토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키토산은 체내 노폐물과 지방의 배출을 촉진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키토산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소화 건강을 증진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꽃게는 찜, 조림 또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사과. 사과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로 건강에 여러모로 이로운 효과를 제공합니다. 사과의 펙틴은 수용성 식이섬유로 장 건강을 개선하고 체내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펙틴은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하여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사과에는 플라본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뇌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혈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플라본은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사과는 낮은 칼로리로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적합합니다. 사과는 생으로 먹거나 샐러드, 스무디 또는 디저트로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가을은 풍성한 수확의 계절로 다양한 제철 음식들이 우리의 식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이번에 소개한 홍합, 도토리, 순무, 고등어, 키위, 대하, 고구마, 굴, 꽃게, 사과 등은 모두 맛과 영양을 동시에 제공하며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들 음식은 면역력 증진, 노화 방지, 소화 건강 개선 등 여러 가지 효능을 가지고 있어 일상적인 식단에 포함시킬 가치가 충분합니다. 가을철 제철 음식을 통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기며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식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건강한 식탁에서 시작되는 행복한 삶을 위해 제철 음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고 건강을 챙기는 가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